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누군가와 관계를 맺는다. 첫 울음을 터뜨리는 순간 가족의 품에 안기고 부모의 눈길과 손길 속에서 세상을 배워간다. 형제와 자매를 통해 경쟁과 협력을 배우고 친구와 놀이를 통해 우정과 갈등을 익힌다. 학교에 들어가면 스승과 동료를 만나며 세상의 더 큰 관계망 속에 스스로를 자리매김한다. 어른이 되어 사회로 나아가면 수많은 인연이 이어지고 이 인연 속에서 웃음과 눈물이 우리의 하루를 엮는다. 어떤 이는 평생의 동반자가 되고 어떤 이는 스쳐가는 그림자가 된다. 그러나 모든 관계는 결코 고정되지 않는다. 플라톤은 말했다. 관계는 바람처럼 변한다고. 오늘은 가까운 이가, 내일은 낯선 이가 될 수 있다. 따라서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말을 아끼고 마음을 모두 내어주기보다 적당히 거리를 둔다. 특히 사생활은 절제해야 한다고 그는 말한다. 사람은 본성적으로 이기적이라 남의 고통에 둔감하다. 내 이야기를 자세히 말해도 진심으로 위로할 이는 드물다. 대부분의 사람은 내 사정을 심심풀이로 소비할 뿐이다. 누군가는 내 불행을 듣고 속으로 안도하기도 한다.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라며 남의 눈물에 위안을 얻는다. 하지만 그런 위안은 결코 진정한 공감이 아니다. 더 큰 문제는 내 이야기가 언젠가 나를 해칠 수도 있다는 것. 오늘 술자리의 농담이 내일은 소문이 되어 돌아온다. 가까운 이에게 털어놓은 고백이 시간이 지나면 약점이 된다. 그 약점은 내 뒤를 따라다니며 언젠가 나를 향해 날카로운 칼날이 된다. 플라톤은 그래서 말했다. 삶의 일부는 감추어두라고. 품이 있는 사람은 모든 것을 말하지 않는다. 필요한 만큼만 말하고 나머지는 가슴에 묻는다. 침묵 속에 남겨진 부분이 오히려 그 사람을 빛나게 한다. 사람들은 수다스러운 이보다 조용한 이에게 더 무게를 둔다. 침묵 속에 숨어있는 비밀이 그 사람의 품격을 높여준다. 그러니 더 말했어야 했나? 보다 말하지 않길 잘했다가 낫다. 사람은 후회 없는 침묵을 후회 많은 말보다 귀하게 여긴다.
플라톤은 또 다른 지혜를 전했다. 자랑하지 말라는 가르침이다. 자랑은 사람의 마음을 흔든다. 칭찬보다 질투를 먼저 부른다. 겉으로는 박수를 쳐주어도 속으로는 부러움이 독처럼 자란다. 처음에는 호기심을 끌어도 곧 피로와 거부감을 준다. 만날 때마다 자기 자랑만 늘어놓느니 처음엔 대단해 보여도 곧 지루하고 불편한 존재가 된다. 사람들은 그를 피하기 시작한다. 겸손은 관계의 기초다. 겸손은 질투를 막아주는 방패다. 진정으로 안정된 사람은 끊임없이 자랑할 필요가 없다. 그들은 스스로의 가치를 알고 남의 검증을 원하지 않는다. 자신의 성취가 빛나길 원한다면 말로 떠벌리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라. 행동에서 진짜 울림이 나온다. 침묵 속에서 묻어나는 태도는 말보다 깊이 각인된다. 말은 바람과 같아. 곧 사라지고 잊히지만 행동은 돌과 같아. 시간이 지나도 남는다. 한 번의 행동은 천마디 말보다 강하다. 플라톤은 돈에 대해서도 중요한 가르침을 남겼다. 돈 이야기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위험하다. 사람을 상처 입히는 것은 번민과 말다툼, 텅 빈 지갑이다. 그 중에서도 텅 빈 지갑은 가장 무거운 고통을 준다. 인간은 타인이 나보다 많이 가진 것, 그 사실만으로도 상처받는다. 겉으로는 축하의 말을 하지만 속으로는 비교하며 괴로워한다. 특히 나와 같던 이가 갑자기 부자가 된다면 질투와 시기는 불길처럼 더욱 강렬해진다. 사람들은 부자의 성공담보다 자신과 닮은 이의 부에 더 흔들린다. 저 사람은 나와 같았는데 왜 나는 그렇지 못할까? 이런 비교는 곧 열등감을 낳고 관계를 무너뜨린다. 돈 이야기는 농담으로 해도 상대의 마음에 그림자를 남긴다. 나는 가진 게 많다는 말은 곧 너는 그렇지 않다는 말이 된다. 이 작은 차이가 관계의 균열을 만든다. 플라톤은 그래서 강조했다. 재산 이야기는 하지 말라고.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돈 이야기는 조심하라고. 가까운 가족이라 해도 돈 문제는 신중해야 한다. 돈은 피할 수 없는 주제지만 결코 가볍게 다뤄선 안 된다. 플라톤은 또 하나의 경고를 남겼다. 바로 험담을 삼가라는 것이다. 누군가의 흠을 말하는 순간 그 말은 곧 나를 향한다. 사람들은 타인의 말을 들으며 화자에 대해 판단한다. 저 사람이 저렇게 말한다면 언젠가 내 얘기도 하겠지. 이 생각은 신뢰를 무너뜨리고 나를 불안하게 만든다.
험담은 순간적인 유대감을 준다. 마치 비밀을 공유하는 듯. 그러나 곧 그 유대는 독이 되어 관계를 병들게 한다. 말은 바람보다 빨리 퍼지고 다시는 거두어 담을 수 없다. 오늘 한마디의 험담이 내일은 소문이 되어 퍼진다. 그리고 그 소문은 나를 다시 덮쳐온다. 플라톤은 지혜로운 비판을 말했다. 재치와 공감을 담으라고. 상대의 잘못을 말하더라도 상대를 무너뜨리지는 말라. 도움이 되는 말은 상대에게 길을 보여준다. 지혜는 파괴가 아니라 성장을 돕는 것이다. 사람들은 내 말의 내용보다 내 말의 태도를 더 오래 기억한다. 따뜻한 말은 오래 남고 차가운 말은 평생 상처로 남는다. 그는 또 약점에 대해 말했다. 쉽게 드러내지 말라고. 사람은 모두 입안에 도끼를 가진다. 말은 스스로를 해치는 무기다. 내 약점을 드러내는 순간 그것은 곧 무기가 된다. 가벼운 비밀조차 나를 겨누는 칼날이 된다. 깊지 않은 관계에서의 고백은 언제든 나를 위협한다. 약점은 남이 고쳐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극복해야 하는 몫이다. 비밀은 쉽게 말하지 말고 관계가 깊어질 때까지 기다려라. 약점을 말하지 않아도 나를 이해하는 사람은 있다. 침묵은 약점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성벽이다. 플라톤은 목표에 대해서도 경고했다. 조용히 간직하라고. 아직 이루지 못한 꿈을 너무 일찍 말하지 마라. 사람들은 각자의 관점으로 내 꿈을 평가한다. 때로는 비웃음을 사고 때로는 쓸데없는 충고를 부른다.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해보지 않은 자의 충고다. 목표는 내가 세우고 내가 성취해야 한다. 너무 일찍 알리면 불필요한 간섭을 받는다. 성취의 힘은 조용한 집중이고 조용한 준비가 나를 키운다. 목표는 결실을 맺을 때까지 내 마음속에 간직하라. 작은 발걸음을 쌓아가며 묵묵히 나아가라. 그는 자기 자신에 대해 말했다. 스스로를 다스리라고. 최초이자 최고의 승리는 자기 자신을 정복하는 것이다. 욕망과 감정, 그리고 지식. 이 세 가지가 인간을 이끈다. 욕망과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면 결국 자신에게 지고 만다.
현명한 이는 말할 때만 말한다. 어리석은 이는 말하기 위해 말한다. 빈수레가 요란한 법이다. 침묵은 지혜일 때가 많다. 자신을 이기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다. 플라톤은 올바른 행동도 강조했다. 행동은 말보다 강하다. 올바른 행동은 나를 강하게 하고 타인에게 본보기가 된다. 정의란 각자가 자기 일에 충실하고 타인을 방해하지 않는 것이다. 작은 친절이 모여 큰 신뢰와 존중이 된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전투를 치른다. 보이지 않는 아픔 속에서 누군가는 버티고 있다. 그러니 언제나 친절하라. 모두 힘든 싸움을 하고 있다. 친절은 대가를 바라지 않는다. 그러나 반드시 돌아온다. 플라톤은 행복에 대해서도 말했다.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마음이 행복한 사람만이 행복을 얻을 수 있다. 현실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바뀌면 현실도 바뀐다. 행복하고 싶다면 먼저 마음을 행복하게 하라. 삶을 짐처럼 여기지 말고 놀이처럼 즐겨라. 세상은 지루하게 보는 자에게만 지루한 곳이 된다. 아름다움은 보는 눈에 달려있다. 겉모습은 속임수일 뿐이다. 진리를 보는 눈을 길러라. 무지는 모든 악의 뿌리다. 무지를 벗어나는 순간 선의 씨앗이 움튼다. 정의란 자신에게 어울리는 것을 갖고 자신에게 맞는 행동을 하는 것이다. 나이가 들면 평온과 자유가 생기고 집착은 누그러진다. 본성이 평온한 사람은 타인의 압박을 거의 느끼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그는 말했다. 감사할 때 인간은 위대해진다고. 감사하는 마음은 겸손을 주고 또 다른 위대함을 불러온다. 감사는 작은 일상에서 시작된다. 그것이 마음을 넓힌다. 결국 이것이 플라톤이 전하는 인간관계의 지혜다. 사람은 왜 남의 이야기에 그토록 귀를 기울일까? 플라톤은 인간의 호기심을 이기적 본성에서 설명했다. 타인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우리는 자신을 비교한다. 나는 저 사람보다 낫다 혹은 나는 저 사람보다 못하다. 이 비교는 잠시 위안을 주거나 질투를 일으킨다. 그래서 사생활을 내어놓을수록 관계는 복잡해진다. 나의 불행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나의 성공은 누군가의 질투가 된다. 결국 어느 쪽이든 순수한 공감은 드물다.
이 사실을 알면 말을 아끼는 것이 지혜임을 깨닫는다. 동양의 옛말도 이와 닮았다. 말은 화를 부른다는 교훈이다. 많은 고전에서 입은 문을 지키고 마음은 닫아야 한다고 가르친다. 사생활을 절제하는 것은 자기 보호의 첫걸음이다. 침묵은 나를 감추는 벽이 되고 나를 돋보이게 하는 장식이 된다. 현명한 이는 입을 닫고 어리석은 이는 끝없이 떠든다. 플라톤이 경계한 두 번째는 자랑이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한다. 그러나 자랑은 인정이 아니라 질투를 부른다. 겉으로는 함께 기뻐해도 속으로는 거리를 둔다. 자랑은 벽을 세우고 겸손은 다리를 놓는다. 행동에서 나오는 진실은 말보다 오래 남는다. 사람들은 스스로 말하는 이보다 남이 말해주는 이에게 신뢰를 둔다. 자신을 드러내려 애쓰는 이는 곧 가벼워 보이고 묵묵히 걸어가는 이는 무게 있는 사람으로 기억된다. 소크라테스도 말했다. 진실한 사람은 말이 적다. 겸손은 입을 닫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을 낮추는 태도다. 겸손한 이는 다른 사람의 성취도 존중한다. 그러나 자랑하는 이는 남의 성취를 가볍게 여긴다. 이 차이가 결국 인간관계의 방향을 바꾼다. 세 번째 주제는 돈이다. 돈은 인간관계의 시금석이다. 돈은 사람의 진심을 드러낸다. 돈 앞에서 가식은 오래 버티지 못한다. 친구라 믿었던 사람이 돈 문제로 등을 돌리는 경우는 흔하다. 부모와 자식 사이도 재산 문제로 갈라지기도 한다. 이처럼 돈은 관계의 민낯을 보여준다. 플라톤은 말했다. 돈 이야기를 함부로 꺼내지 말라고. 사람은 본능적으로 비교한다. 그는 얼마를 벌었을까? 비교는 시기를 낳고 시기는 불신을 만든다. 심리학자들도 말한다. 경제적 불평등은 인간관계의 가장 큰 균열이라고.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내면의 불편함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돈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대화의 주제를 돈에서 떼어내고 가치와 경험으로 옮긴다. 함께한 추억은 공유할 수 있지만 돈의 액수는 나눌 수 없다. 험담도 마찬가지다. 험담은 달콤한 독이다. 처음에는 유대감을 주지만 곧 신뢰를 무너뜨린다. 한번 험담을 즐기면 그 습관은 반복된다. 오늘은 타인의 이야기를 하고 내일은 또 다른 일을 말한다. 결국 남는 것은 서로에 대한 불신뿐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다. 덕은 절제에 있다. 말의 절제, 특히 남의 흠을 삼가는 절제는 관계를 오래 지키는 비결이다. 말은 씨앗과 같다. 좋은 말은 열매를 맺고 나쁜 말은 잡초가 되어 관계를 황폐하게 만든다. 플라톤은 약점에 대해서도 경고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약점을 찾는다. 타인의 약점에서 위안을 얻고 타인의 실수에서 우월감을 느낀다. 그래서 약점을 드러내면 그 순간부터 평가의 대상이 된다. 깊지 않은 관계에서 털어놓은 비밀은 곧 무기가 된다. 이 비밀은 돌아다니며 언젠가 나를 공격한다. 동양의 지혜도 같다. 입은 재앙의 문이라 했다. 약점은 스스로 극복하는 것이다. 남이 고쳐주는 것이 아니다. 침묵 속에서 견디는 힘. 그 힘이 나를 단단하게 만든다. 목표도 조심해야 한다. 아직 이르지 않은 꿈을 너무 일찍 알리지 마라. 사람들은 각자의 경험으로 내 꿈을 평가한다. 누군가는 비웃고 누군가는 불필요한 충고를 한다. 그러나 목표는 나만의 길 위에서 자라야 한다. 성취는 집중에서 나오고 집중은 침묵에서 자란다. 성취를 방해하는 것은 대부분 타인의 말이다. 그래서 플라톤은 말했다. 목표는 이룰 때까지 마음에 간직하라고. 그리고 그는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다스리라고 했다. 인간은 욕망과 감정, 지식 세 가지에 이끌린다. 욕망은 끝없이 채워지지 않고 감정은 쉽게 흔들린다. 지식조차 잘못 쓰이면 오만이 된다. 자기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면 결국 자신에게 지고 만다. 최고의 승리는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다. 행동도 강조했다. 행동은 말보다 강하다. 올바른 행동은 타인에게 본보기가 된다. 사람들은 말보다 행동을 기억한다. 작은 친절 하나가 큰 존중을 낳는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전투를 치른다. 누군가는 가족의 아픔을 견디고 누군가는 마음의 병과 싸운다. 겉으로는 웃고 있어도 속으로는 눈물을 삼킨다. 이 사실을 기억하는 이만이 진정한 친절을 베풀 수 있다. 행복도 마찬가지다. 행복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마음이 평온한 이만이 행복을 얻는다. 현실은 마음의 그림자이고 마음이 바뀌면 현실도 달라진다. 삶을 짐처럼 여기지 말고 놀이처럼 즐겨라. 인생을 가볍게 바라보는 눈이 행복을 부른다. 세상은 보는 자의 마음에 따라 즐거움이 되기도 하고 고통이 되기도 한다. 아름다움은 바라보는 눈에 달려있다. 겉모습은 속임수일 뿐이다. 진리를 보는 눈을 기르면 무지를 넘어설 수 있다. 마지막으로 그는 말했다. 감사할 때 인간은 위대해진다고. 감사는 마음을 낮추고 사람을 겸손하게 만든다. 감사는 또 다른 선을 불러들이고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한다. 감사는 거창한 것이 아니다. 작은 일상에서 시작된다. 한 끼의 밥상에서도 감사를 느낄 수 있고 하루의 평범한 대화 속에서도 고마움을 발견할 수 있다. 감사하는 사람은 늘 풍요 속에 살고 불평하는 사람은 늘 빈곤 속에 산다. 플라톤이 살던 시대, 아테네는 끊임없는 대화의 장이었다. 광장에는 철학자들이 모여 삶과 정의를 논했다. 사람들은 서로의 생각을 겨루며 누가 더 지혜로운지 시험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말이 지나쳐 화를 부른 일이 많았다. 플라톤은 그것을 보았다. 말의 힘은 크지만 동시에 위험했다. 아무리 탁월한 지혜도 부주의한 말에 의해 무너질 수 있다. 그래서 그는 침묵을 가장 강한 무기라 여겼다. 침묵은 방어일 뿐 아니라 존재의 무게를 더한다. 동양의 노자도 비슷한 말을 했다. 많이 말하면 패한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다. 군자는 말이 적고 행동이 크다. 동서양의 철학자가 같은 지혜를 전한 것이다. 플라톤은 인간을 크게 세 유형으로 나눴다. 욕망에 사로잡힌 사람, 감정에 지배당하는 사람, 그리고 지식으로 이끄는 사람. 욕망의 사람은 끝없이 갈구한다. 더 많은 재물, 더 큰 권력. 감정의 사람은 쉽게 흔들린다. 분노와 질투, 두려움에 지배된다. 지식의 사람은 비교적 안정적이다. 그러나 오만에 빠질 위험이 있다. 그는 말했다. 이 세 가지를 통제하지 못하면 인간은 스스로에게 지고 만다. 따라서 가장 위대한 승리는 자기 자신을 정복하는 것이다. 현대 심리학자들도 이를 확인한다. 프로이트는 인간을 본능적 욕망, 초자아, 그리고 이성의 갈등 속 존재라 말했다. 플라톤의 구분과 닮아있다. 욕망은 쾌락 원리, 감정은 초자아의 압박, 지식은 이성의 기능으로 볼 수 있다. 결국 인간의 내적 구조는 고대와 현대가 크게 다르지 않다. 자기 통제는 모든 시대의 최대 과제다. 삶에서 자주 만나는 갈등도 이 지점에서 비롯된다. 친구가 자랑할 때 내 감정이 흔들린다.
동료가 돈 자랑을 할 때 내 마음은 질투로 타오른다. 누군가 험담을 나눌 때 나도 모르게 동조하고 싶어진다. 이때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내 품격을 결정한다. 플라톤은 이 순간을 지혜의 시험이라 했다. 말을 할지 침묵할지, 공감할지 판단할지, 그 선택이 내 인간관계를 바꾼다. 비유를 들어보자. 사람의 말은 씨앗과 같다. 좋은 씨앗은 시간이 지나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 그러나 나쁜 씨앗은 잡초가 되어 관계를 황폐하게 만든다. 내가 뿌린 말은 언젠가 나를 찾아온다. 오늘의 칭찬은 내일의 신뢰가 되고 오늘의 험담은 내일의 불신이 된다. 또 다른 비유를 들어보자. 인간관계는 강물과 같다. 강은 끊임없이 흐르고 언제나 변한다. 어제의 강물은 오늘의 강물이 아니다. 친구도 그렇다. 어제의 친구가 오늘은 다르다. 그러니 변하지 않는다고 믿지 말라. 관계는 늘 변한다. 이 사실을 알면 사람을 소유하려 하지 않는다. 소유하려는 순간 집착이 생기고 집착은 결국 관계를 무너뜨린다. 공자의 말이 떠오른다. 군자는 화합하되 같지는 않다. 즉 함께 어울리지만 완전히 섞이지는 않는다. 적당한 거리감이 관계를 오래 지탱한다. 맹자도 말했다. 벗은 내 마음을 바로 잡아주는 자다. 좋은 벗은 내 약점을 비웃지 않고 성장하도록 돕는다. 이것이 진정한 관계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 지혜는 유효하다. 에스엔에스에 사생활을 과도하게 드러내는 사람들. 처음엔 관심을 얻지만 곧 피로와 불신을 산다. 자랑은 더 빠르게 퍼지고 비교와 질투를 자극한다. 돈 이야기는 댓글 속에서 논쟁과 분노를 불러온다. 험담은 순식간에 확산되어 이미지를 무너뜨린다. 플라톤의 시대와 다를 것 같지만 인간의 본성은 달라지지 않았다. 기술만 달라졌을 뿐 사람의 마음은 똑같다. 그러므로 지혜는 여전히 같다. 말을 아껴라. 겸손을 지켜라. 돈을 드러내지 말고 약점을 함부로 털어놓지 말라. 목표를 이룰 때까지 침묵 속에서 키워라. 스스로를 다스려라. 욕망과 감정을 제어하라. 행동으로 보여라. 작은 친절을 잊지 말라. 마음을 행복하게 하라. 감사로 하루를 채워라. 플라톤은 결국 이렇게 말했다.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곧 최고의 승리다. 그는 또 말했다. 내가 가장 현명한 이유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다.
겸손과 자기 성찰. 그것이 모든 관계의 뿌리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 그들 또한 저마다의 싸움을 한다. 그러니 친절하고 겸손하며 감사하라. 그것이 인간관계의 지혜다.